꼭 돌아와
자, 갑니다. 자, 한국맵 난투전 시작합니다.
놔줘.
자, 어우, 야, 사힐링을 끼셨네. 어우, 홀짝 딸린 사힐링을. 자, 그리고 에드워드. 코델리아 배지 있네. 아이, 자, 코델리아가 일단 왕자리 먼저 차지합니다. 아, 주작이다. 진짜 처음부터 왜 이러냐, 이거. 하, 야, 이거 참 진짜 개난감이죠, 이러면은. 아, 이러면 첫 턴부터 나가지도 못하고 이게 뭡니까? 참나, 이거. 아휴, 개노답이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야, 나가지도 못하고 초반부터 너무 꼬였다, 이거. 하, 야, 이
그만하자며 매달리지 말래도 붙잡았어야 했는데 널 보내는 게 아닌데
음.
잘해주지 말걸 그랬어.
육.
내가 그러지는 말아야 했어. 내가 너 없이 난 아무것도 못해.
펴, 어, 야, 그 힐링이 없구나. 인제 탈출합니다. 인제 탈출하고요. 어떻게든 나가야지. 뭐 도체도 바꿀 게 있어야 바꿀 거, 바꾸지 뭘. 자, 그 다음에 아, 일단 그래도 살았습니다. 어우, 그래도 하이바가 삼 연속 터져준 덕분에 나오네요. 하, 다행이다. 그래도.
널 보내지 말 걸 그랬어.
구.
못 이긴 척 네맘 받아줄 걸 그랬어. 너 돌아올까봐 다시 날 찾을까봐 다른 못하는 이러는 내가 싫은데 잘해주지
일단 제가 어, 왕자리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자, 더블 십이. 그 다음에 칠. 내가 왕이다. 가자. 나이스. 아니지. 아, 저 사일링이, 사일링 꼈구나. 백 퍼센트 힐링이 아니야. 음? 마그네틱 킨 유저들 없죠? 예, 레이나 말고. 됐어. 아, 마그네틱에 진짜 환장하겠습니다. 노이로제 걸리겠습니다. 어우, 마그네틱 진짜 환장하겠어, 이거. 음. 에드요? 어, 진짜네, 이거. 에드가 설마 더블 이가 나오겠습니까? 레벨 사밖에 안 되는 녀석인데. 에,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에드가, 음, 또! 바보 같은 녀석. 음, 멍청한 녀석. 포항을 먹는 게 일단 우선이었나 봅니다. 육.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인천 행님들 인수되죠? 될 것 같은데 가보자 일단은. 어, 된다 된다. 조금 가격이 있지만 자 갑니다.
앉는다.
가자.
힘든 하루를 마치고 여기서 딱 한 잔 마시고 일찍 들어가 잠을 청하려 해.
구. 지진.
그리고 오늘 밤 그대 잊기로 해. 동네 술집에 홀로 마신다.
방패.
한 잔 두 잔 취할지도
칠. 어우, 에드워드 조, 조심해야 됩니다. 에드가 참 주컨이 일단 좀 낮아서 다행이지. 어, 주컨 높은 캐릭이었다면 벌써 그냥, 어, 벌써 전 고인이었을 거예요.
나를
음.
널 지우려 애쓴다.
대전 먹을 수 있나 이거? 지금 라독이 뭔가 위험해 보여서 하는 소리입니다. 대전 못 먹지?
하지 좀 말고
안 되겠지?
사랑이고
안 되면 뭐 청카라도 써야지 뭐 어쩌겠어 이거. 자, 세 개 올립니다. 안 되면 써서라도 먹어야지.
모두 다 지우지 말고 제발.
아, 천카 썼는데. Oh my God.
내 술집에 홀로 앉는 밤
아이, 나이 참나 이거.
채우고
일단 다 팔자. 어, 일단은 여러분들 대출 받기는 아직 이르다고 생각이 돼요. 일단 팔겠습니다.
비우려 해.
어, 대출 받긴 일러.
그리고 오늘 밤 그댈 잊으려 해. 음, 동네 술집에 홀로 마신다. 위로해줄 사람 하나 없는데
야, 코델리아가 주컨을 게이지를 모르네. 이 친구 최소 그, 어, 그 주컨, 주컨 행템 안 쓰다가, 어, 난투전 헬멧 얻어가지고 인제서야 지금 뭐, 어, 좋다고 저 하고 다니죠. 하, 아이고. 음, 일단 그래도 천카는 없지만 어차피 레이나한테 끌려가면은 천카가 무쓸모다. 예, 요런 마음가짐을 갖고 한번 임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무쓸모인데, 어, 천카야 뭐 이, 이왕 없었던 걸로 치고, 음, 대출을 안 받는 게 중요한 거야. 노래 제목 동네 술집이요. 어. 아, 진짜 코델리아가 좀 민폐, 민폐 부리네 저거. 어. 민폐 갑이네요, 형님들. 야, 내가 저기다가 땅 세워놨더라면은, 야, 대박이었을 텐데. 오. 강제 매각. 은신님께서 스티커 한 개로 서포터 가입 감사드립니다.
Yeah, this is how we live.
야, 이거 에드가 또 끌려가면, 어이구, 에드야! 어우. 살았다, 살았어.
아무리 해도 맛도 제자리라는 거 I know, I know.
부서지는 파도. You know, I know, yeah. 아직 나도 잘 모르겠어 내가 누군지 도대체 뭘 하고 있고 또 뭘 하고 싶은지. 내 지루한 하루는 왜 매일 똑같은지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난 왜 노래하는지.
좋아요. 자, 저 혼자.
책임은 내 두 팔에 수갑 날 세상 안에 수감.
음.
지겨워 눈 뜨고부터 계속되는 순환. 이곳은 나와 다른 칼라 내게는 안 맞아. 조금 빨라 너무 달라 난 내 맘의 문을 닫아. 이제 풀없이 꺾이는 내 굳었던 채식 고집 못 부리쳐 나태 욕해 나를 유혹하는 손짓. 온종일 오직 내 일에 대한 고민만.
일단 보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겜 갑니다. 자, 자산을 좀 불려보자. 가자.
채찍질하는 건 임박한 앨범 발매.
남자는 세 번!
감사해 내가 천재가 아닌 걸. 난 열등감만이 날 움직이는 걸.
아이! 아깝네, 이거. 자, 레이나 끌려갑니다. 어이구, 안 터지네요. 야, 저 안 터질 줄 알았더라면 여행을 갈걸. 야, 이거 안 터질 줄 알았다면 여행을 갈걸 그랬습니다. 안 터질 줄 알았더라면은. 아, 참 힘들다. 어, 이거 버티기가 쉽지가 않네, 이거. 배지 전부 다 있나봐요. 예, 배지가 지금 다 있습니다. 예, 배지 지금 전부 모든 유저 착용이고요. 뭐야, 뭐야, 뭐야. 에, 뭡니까? 갑자기 왜 저렇게 됐죠? 아이고! <laughs> 야, 순위 또 바뀌었다, 또 바뀌었어. 또 바뀌었어. 형님들, 이거 어떻게 애드가 주컨 맞게 떨어질 거라고 보십니까? 어. 난 또 보겜 들어가야 되겠다. 아, 참, 계속 플레이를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너무 이게 사내 대장부답지 못하다. 자꾸 이렇게 쫄보 플레이하면 안 되거든요. 아, 이 팬더 개 같은 새끼는 꼭 마지막에서 막아버려요. 벌써 세 번 다 넣었으면 이천사백인데 그랬더라면 벌써 아, 이천만 원 넘었을 텐데 저거. 야, 이.
아직 나도 잘 모르겠어 내가 누군지 도대체 뭘 하고 있고 또 뭘
어, 조심해야 된다. 진짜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힐링 터지는 순간 바로 그냥 재앙이에요.
노래하는지.
헬게이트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가만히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았지.
구 아니면 십일. 어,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해서 던져야 되겠다.
어른이 되면 내가 영웅이 되어 하늘을 날게 될 줄 알았어.
허나 되려 누군가에게 나약한 모습으로 기대며 답 없는
어? 어, 나가네요.
바깥은 끊임없이 움직여 더 빠르게.
야, 이거 에드가 이길 각이네요. 진짜 지금 보니까. 야, 에드가 이길 수도 있겠다. 아, 에드워드 투독 찬스 노립니다. 야, 야, 아이고. 야, 이거 에드가 진짜 가겠는데. 아이, 또, 또. 그렇지! 좋아요. 안동 and 그리고 음, 인천? 인천 좋나요? 인천 바꾸자. 야, 막아버리냐 저걸 또. 어, 천카를 쓰네요. 예, 천카를 썼다는 거는 지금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아, 지금 자, 레이나. 자, 레이나 좋아요. 레이나 뺏으로 달려갑니다. 자, 레이나만 믿습니다. 야, 레이나가 야, 맞겠다. 믿음직스럽다. 여기에서 이제 오. 그렇죠! 아, 오, 사일린까지 터지네. 야, 레이나 저 사일린까지 터져버리고. 오히려 역으로 이제, 아이고, 저 에드워드가 약간 주컨이 약간 좀 아쉽네요. <laughs> 예, 살짝살짝 다 빗나갑니다. 음, 실수죠, 실수죠. 야, 저렇게 시원하게 넣는데 나만 못 넣냐. 아유, 저렇게 막 시원하게 세 번 때리는데. 어. 지금 제가 너무 자리가 위험해요, 형님들. 지금 제가 너무 위험한 자리입니다. 더블 십이가 안 나오면 저는 그냥 마-, 바로 광주에서, 어, 저는 그냥 무덤이 됩니다. 광주가. 무조건 더블 십이를 때려야지만 레이나의 사정거리에서 피해 갈 수가 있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제발! 오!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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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랜드마크까지 진짜 거-, 결국 올렸다. 진짜 인간 승리다. 야, 코델리아 저 전재산 몰수 가나요? 야! 야, 코델리아 다 털렸어요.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아이고.
하... 와, 진짜 너무 힘들게 간다 게임을. 아, 코델리아 취취. 아, 코델리아 일단 먼저 파산을 해버립니다. 자, 잠깐만. 야, 여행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광주 저게 얼마나 무섭, 무서운지 아십니까, 형님들? 광주 걸리는 순간 그냥 아작 납니다. 여러분들 뼈도 못 추리고 그냥 바로 그냥 어, 케이오 팹니다. 그래서 일단 여행은 안 갑니다. 자, 레이나 주컨 무시 못하죠. 갈걸. 여행 갈걸! 야, 이씨, 여행 갈걸. 너무 신중했다, 진짜. 두 명 다 족치는 각이었는데. 형님들 아직 모른다. 어, 아직 모른다. 자, 여기서 진짜 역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예요. 진짜로! 때려! 자, 형님들! Make some noise! 자, 다같이 소리 질러! 역전입니다. 꼴찌에서 일 등을 탈환합니다. 와, 제가 이달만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십니까? 꼴찌의 반란입니다, 여러분들. 아, 순식간에 일 등 거머쥐었어요. 이야, 빈틈을 노렸습니다. 이야, 빈틈을 노렸습니다. 어휴. 야, 이제 여기서 또 자산관리 잘해야지. 아직 방심은 금물이에요. 방심은 금물입니다. 여기서 또 자산관리 못해서 흥청망청 써버리면 말짱 꽝입니다. 바로 그냥 또 역전 당하는 거예요. 근데 사, 야, 이거 어떻게 해. 일단은 이렇게 좀, 음, 안정적으로 가자. 음. 자, 십 턴 남은 상황입니다. 자, 레이나 포춘카드 엑스포. 오, 아이고. 여수를. 야, 이거 세계여행 가면 위험한데? 아, 이거 어떻게 피해 다니지? 어느 땅이 안전하냐? 구? 내 땅 밟아야 돼, 내 땅. 그렇지. 안정적으로 잘하고 있다. 진짜로. 시... 야, 잘하고 있다. 음, 이대로만 가자. 음, 절대로 남의 땅을 밟아서는 안 돼. 저거 봐, 저거 봐. 지금 계속 기회 노리고 있어. 팔. 자, 계속 기회 노리고 있어요, 레이나. 야, 여기서는 무조건 감옥만이 살 길이네. 그렇죠. 하... Oh my God! What the hell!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또! <laughs> 아이, 씨. 아, 한순간에 다시 역전입니다. 이게 뭔가요? 하. 야, 잠깐만, 에드야. 어, 에드야 짧았다. 어, 에드야 짧았어. 하. 자, 가자. 자, 사장님! 아, 사장님 저기서 터지면은 바로 내가 바로 역전인데, 이거. 음. 음. 자, 세계여행, 우주, 기차여행, 기차여행! 그렇지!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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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자, 레이나 완전히, 완전히 눕혀놓읍시다. 다시는 살아나지 못하게 눕혀놓읍시다. <laughs> 자, 형님들, 자, 다같이 소리 질러! Make some noise! 천사카드 뚫어버립니다. 크, 좋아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나이스. 똑같이 이 수모를 갚아줍니다. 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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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았어. 야, 나이스. 땅 다 팔았어요. 자, 랜드마크도 없습니다, 레이나. 랜드마크 없는 레이나는 말 그대로 종이 호랑이죠. 안 그렇습니까? 에드워드도, 에드워드는 그냥 뭐, 어, 뭐 랜드마크가 있어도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습니다. 예. 자, 육 턴 남았고요. 음. 에드 라인 독점 좀 조심해야 돼. 어, 떠, 자, 어, 야, 이거 죽 써서 개 주는 건 아니겠지, 설마. 이걸 에드가? 아, 설마, 설마 아닐 거야. 어, 그럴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나이스. 자, 오케이, 됐어. 너 임마, 어, 꿈 깨라, 임마. 꿈 깨.
아직 가슴에 차고 남아 한없이 두 번에 흐르고 있죠.
음.
꾸준 눈물만 흘리는 날 봐줘. 내 품이 아닌 곳에 이제 날 놔줘.
여기서 이제 십일. 그렇지. 아, 깔끔합니다. 어, 혹시나 모를 에드워드의 그 기습에 대비해서 요렇게.
청승맞게 불 꺼놓고
음. 아이고, 레이나 취, 취. 레이나 파산. 자, 에드워드랑 일 대일 매치 상황.
베개 위에 얼굴 엎어놓고 샤워해 샤워 눈물 샤워.
어, 애도 족쳐야 되는데 이거. 더블 십! 됐다, 각이다. 자, 애드 조져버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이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때려! 아! 야, 홀짝만 있었더라면, 내게 홀짝 하나만 있었더라면. 어, 위험한데 이거. 야, 삼 턴 남기고. 예, 어림없죠, 형님들. 제가 누굽니까? 예. 설마 이 보잘것없는 에드워드한테 지겠습니까? 자, 역전 갑니다. 투독 갑니다! 어! 야, 에드워드 주컨이 왜 이렇게 좋냐? 잠깐만, 설마? 자, 저, 저, 잠깐만! 잠깐만! 야! 삑사리. 야, 에드워드 왜 이렇게 잘 터져? 근데 불안해. 야, 불안하다, 불안해. No! Oh my God! What the hell! 더. 아, 이럴 수가. 헉, 헉. 하, 부들부들. 자, 마지막 역전은 야, 전주 하나밖에 없습니다. 전주가 저를 살려줄 수밖에. 제발! 사! 아이고, 이게 튀냐? 야, 이게 날라가냐? 전주만 들어갔더라면 강 에드워드 작살 내는 건데. 아, 야, 이 전주가 하, 아깝다. 에드워드 팔. 자, 에드워드 칠을 노리는 척하면서 팔. 아이씨. 일 턴 남았나요? 아, 야. 아이, 기회가 없는 겁니까? 전혀. 에이씨, 개 같은 거 진짜 이거. 야, 아깝다, 아까워 이거. 아이, 하필이면 거기에서, 어? 야, 아깝다. 야, 에드워드도 대단합니다. 에드워드 대단하다 근데 진짜로.